바나나를 이용한 놀이 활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바나나를 만져볼게요. 오, 껍질이 있는 바나나. 자, 노랗고 점박이 무늬의 바나나를 만질 수 있어요. 자, 바나나의 꼭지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만져볼까요? 자, 바나나의 끝은 어떤지. 오, 살살 피부에 문질러 볼게요. 조금 거칠거칠한 느낌이 날 거예요. 하지만 바나나 껍질은 부들부들어요. 자, 그러면 바나나 껍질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나나 껍질과 껍질을 살살 이렇게 해서 잘라서 먹어볼 수도 있고요. 자, 바나나 껍질을 벗긴 바나나를 자, 준비된 비닐에 넣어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은 일단 넣어둘게요. 자, 하나 더 까볼게요. 자, 바나나를 한 번 더. 자, 선생님은 지금 비닐에서 바나나를 넣고 이렇게 꾹 눌러보았어요. 우리 친구들은 비닐에 넣지 않고 그냥 눌러보아도 될 거예요. 자, 바나나를 누르면서 자, 꾹꾹 꾹꾹 눌러볼게요. 자, 와, 모양이 변하는 바나나는 어디로 가고 모양이 변하는 걸 볼 수 있지요. 자, 우와, 물렁물렁 미끌미끌 느낌이 바나나일 때와 이렇게 눌렀을 때의 느낌이 정말 다른 걸 느낄 수 있어요. 어때요? 미끌미끌 미끌미끌 물렁물렁. 자, 미끌미끌 물렁물렁. 자, 우와, 다시 한번 볼까요? 미끌미끌 물렁물렁. 스케이트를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찍찍 미끄러지는 거. 자, 물렁물렁 미끌미끌. 자, 스케이트 놀이가 될 수 있네요. 우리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은 그냥 바닥에서 하지요. 자, 그럼 이제 선생님도 바나나를 가지고 한번 만져볼까요? 자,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쭉 발로 미끄럼을 타볼 거예요. 쭉. 오, 미끌미끌. 자, 물렁물렁 미끌미끌. 와, 느낌이 어때요? 좋죠? 헉, 점점 점점 미끌 더 더 더 더 미끄러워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미끌미끌 미끌미끌 미끌미끌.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든 바나나 껍질로 자, 바나나 모자를 만들고 머리에 쓰고 바나나 스케이트를 타고, 자, 바나나를 바닥에 깔고 바나나 껍질을 한 자락 더 깔고, 자, 바나나 껍질을 밟고, 자, 한번 쓱쓱 스케이트를 타볼까요? 자, 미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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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끌. 우와, 신나는 미끄럼 놀이가 되었네요. 자, 미끌 미끌 물렁 물렁. 오, 정말 미끌 미끌. 점점 점점 물이 되는 것 같아요. 물처럼 모양이 변하고 있지요. 자, 우리 친구들 바나나 놀이 어때요? 정말 재미있지요? 미끄럽고 부드럽고 끈적끈적하기도 해요. 한번 만져볼까요? 정말 끈적끈적하네요. 왜 끈적끈적할까요? 미끌미끌, 부들부들, 끈적끈적. 와, 재미있는 바나나 스케이트 놀이였어요. 자, 바나나 놀이 재밌었지요?
풍선으로 노는 다양한 놀이. 자, 풍선과 펌프만 있으면 다양한 놀이를 할 수 있어요. 풍선은 모든 놀이와 다양하게 접목해서 놀 수 있어요. 우리 느낌을 한번 볼까요? 촉감. 펌프로 살살 우리 친구들한테 바람을 한번 불어 넣어줘 볼게요. 또 세게 다양한 방법으로 느낌을 느끼게 해줄 수도 있고요. 자, 풍선에 커다랗게 바람을 불어넣고요. 자, 풍선 끝부분을 꽉 잡아주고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도 있고요. 크게 바람 빠지는 소리도 느낄 수 있고요. 다시 더 크게 자, 우리 친구들과 만지면서 오! 제가 느끼지 못했던 느낌을 느낄 수도 있어요. 자, 풍선을 묶어서 공놀이를 할 수도 있고요. 여기에 다양한 공물을 넣어서 악기를 만들 수도 있어요. 자, 조금 바람을 빼서 묶어서 만지면 조금 전 크게 불었던 풍선의 느낌과는 다른 걸 느낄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입에만 넣지 않는다면 집에 항상 풍선을 준비해 주시면 풍선만 가지고도 하루 종일 놀 수 있는 촉감놀이, 신체놀이, 아니면 다른 놀이들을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밀가루를 풍선 안에다 넣어서 묶어서 만지어 보면 뽀드득 뽀드득 다른 촉감놀이를 할 수 있답니다. 책 속으로 풍덩, 놀이활동으로 퐁당 즐겁고 재미있었죠? 엄마와 집에서 풍덩, 퐁당놀이 많이 하시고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